어, 을지대학교는 사회자께서 뭐 설명을 했듯이 을지대학은 한 이십여 년간 어, 우리나라 장례 문화를 학문적으로 또 현장에서 실천적으로 어, 선도해 오셨고, 그리고 우리 한겨레 두레 협동조합에서는 현장에서 관여하지 못하는 일들을 어, 직접 회원님들의 어떤 총의를 모아서 뜻을 모아서 어, 해 오셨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동안 참 관의 입장에서, 서울시 입장에서 어, 적극적으로 뒷받침하지 못한 부분도 굉장히 저희들이 죄송스럽게 생각하는데, 마침 어, 서울시에서 어, 삼월에 우리가 공영장례 조례를 전국 최초로 어, 제정을 했습니다.
그 한겨레 두레는 저희가 기부나 후원 방식이 아니라 정당한 사업을 통해서 이 사회에 맑은 물을 붓고자 하는 그러한 협동조합입니다. 어, 그 취약계층의 장례 문화를 돌보는 일을 저희 조합원들의 힘으로 조금씩 하고 있었는데 대단히 힘에 부쳤었습니다. 그것을 서울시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이제 민, 관, 학이 함께 손을 잡고 이 사회를 좀 더 사람 냄새가 물씬 나고 그리고 행복한 곳으로 만드는 일에 함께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